지난 십칠 일 저녁 타이완 의회, 야당 국민당 의원들이 의장석을 둘러싸자 여당 민진당 의원들이 진입을 시도합니다. 몇몇 의원들은 바닥에 내팽개쳐집니다. 의회의 권한을 늘리고 정부에 대한 견제를 강화하는 법안 통과를 놓고 갈등이 불거진 건데, 사실상 신임 총통의 취임을 앞두고 정부를 견제하려는 야당과 그걸 막으려는 여당의 힘겨루기였습니다. 라이칭더 신임 타이완 총통은 이렇게 뚜렷한 다수당이 없는 여소야대라는 험난한 국내 정치 구도 속에 어제 취임했습니다. 그의 취임사는 현상 유지에 방점이 찍혀 있었습니다.
新政府将秉持四个坚持，不卑不亢，维持现状。
즉, 하나의 중국을 앞세워 통일을 서두르고 있는 중국에 굴복하지도 않을 것이고, 또 그렇다고 과도하게 자신들이 독립 노선을 추진해 도발의 구실을 만들지도 않겠다는 임기 사 년의 집권 기조를 밝힌 겁니다. 그는 그러면서도 타이완이 주권 국가임을 분명히 하면서 중국을 향해 자신들에 대한 정치적, 군사적 위협을 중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我也要呼吁中国停止对台湾文攻武吓，一起和台湾承担全球的责任。
네티즌의 취임사 접근을 차단했던 중국은 즉각 반발하며 경고를 날렸습니다.
台独注定是死路一条，以台制华必遭失败。
타이완 안팎에서 험난한 격랑을 맞닥뜨렸다는 평가를 받는 라이칭더 총통. 과연 그의 바람처럼 현상 유지를 하면서 양안 관계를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을까요? 라이칭더 총통의 성향을 우선 살펴보자면 그는 독립 성향의 민진당에서조차 이전 차이잉원 총통보다 더한 강경파로 분류됩니다. 지난 대선에서도 타이완 민주주의 수호를 강조하면서 민심의 지지를 얻었는데, 오죽하면 중국이 그가 대선 후보로 확정되던 날 그를 배신자, 트러블 메이커다라고 노골적으로 비난했을 정도였습니다. 이처럼 중국의 미움을 받아온 라이칭더 총통은 분명한 독립주의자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양안 관계가 급격히 변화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려 할 가능성은 현재로선 낮다는 게 전문가들의 대체적인 평가입니다.
민진당 소속이고 원래 독립주의자이기 때문에 그러한 색깔을 완전히 죽일 수는 없어요. 그러나 말의 수위는 매우 조심스럽다라는 것이죠. 그건 뭐냐면 국민들 대부분이 통일과 독립과 관계없이 살고 싶어해요. 경제협력이나 교류협력을 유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는. 만약에 단절을 하고 또 축소를 과도하게 한다고 했을 때는 정권에 대한 지지는 굉장히 내려갈 겁니다.
라이칭더 정부 입장에서는 중국을 최대한 자극하지 않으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음.
그 일월 십삼일 당선 이후에도 굉장히 조심스러운 태도를 보였고, 대중정책에 관해서는 차이잉원 정부의 그 노선을 그대로 따를 거다. 뭐 이 정도만 계속 반복해서 얘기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갑자기 새로운 어떤 정책을 가지고 중국을 자극하거나 하는 그런 것들은 하지 않을 거다.
그가 취임사를 통해 향후 정권 운영의 방점이 현상 유지에 있다는 점을 분명히 밝히기도 했지만 집권 여당인 민진당이 의회를 장악하지 못한 상태에서 헌법이나 국호 수정과 같은 시도를 하는 것은 매우 어려워졌기 때문입니다.
在对等尊严的原则下，以对话取代对抗，交流取代围堵。
라이칭더 총통으로선 집권 여당 내부의 강경 독립 세력과 현실 정치를 중시하는 세력들 사이에서 균형점을 찾아가는 노력과 동시에 성장의 지체, 그리고 만성적인 저임금, 불평등 심화와 같은 민생 문제 해결에 주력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는 그가 취임사에서 타이완을 반도체 칩을 만드는 실리콘 섬이라는 기초 위에서 인공지능의 섬으로 만들겠다며 기존 반도체 주도 성장 전략에서 더 나아가 인공지능, 그리고 무인기, 우주, 해양을 경제정책의 키워드로 제시한 배경이기도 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라이칭더 총통의 기조가 비록 독립은 희망하더라도 지금 당장의 급격한 현상 변경 리스크를 원하지는 않는 대체적인 타이완 여론과 무관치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굉장히 현실적이에요. 궁극적으로는 독립하고 싶어 하죠. 분명히 공산화되는 걸 싫어하죠. 그러나 그거를 자꾸 독립이란 말을 해가지고 자기들이 현재 누리고 있는 자유와 이 평화로운 시장 경제를 손해받고 싶지 않은 거죠. 백만 명 넘는 사람이 지금도 대륙에서 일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실질적으로는 민진당을 지지하는 많은 사람들도 어, 현상 유지가 일 번인 거죠. 민진당이든 국민당이든 어, 다 현상 유지, 다시 말해서 안정적인 양안 관계를 가지고 가는 걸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대목에 굳이 독립이라든가 독립에 준하는 행위라든가 이런 걸 해서 중국을 자극할 필요가 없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느끼고 있는 거예요.
네.
물론 즉각 반발하는 중국의 대응만 놓고 봐도 향후 양안 관계가 출렁일 가능성은 여전합니다. 중국 상무부는 타이완산 폴리카보네이트 반덤핑 조사에 이어 타이완의 무기를 판 보잉에 벌금을 부과했습니다. 중국 인민해방군 군용기 여섯 대가 총통 취임식 전날부터 이십사 시간 동안 타이완 해협 중간선을 넘어서 타이완 영공에 진입하는가 하면 해협 인근에서 작전하는 중국 군함 일곱 척이 탐지되기도 했습니다.
试图 作战规全球区 制空权，街头 水面舰袭打侦全线围岛建筑城市。
중국이 앞으로도 말로 공격하는 문공, 무력으로 협박하는 무화는 물론이고 경제 압박 등의 수단도 수위를 조절해가며 계속 동원할 거란 전망이 나옵니다. 올해 초 미 경제연구기관인 블룸버그 이코노믹스는 중국이 타이완을 침공하고 미국이 개입할 경우 세계 전체 국내 총생산 지디피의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십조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일경 삼천조 원이 줄어드는 경제적 충격이 발생할 수 있다고 추산한 바 있습니다. 특히 한국은 경제적 피해 규모가 지디피의 이십삼 점 삼 퍼센트, 타이완에 이어 두 번째로 심각한 수준에 이를 수 있고 특히 한국 반도체 산업이 가장 큰 피해를 입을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물론 최근 미 국무부의 당국자도 언급했듯이 타이완을 둘러싼 무력 충돌이 임박하다고 보긴 어렵다는 게 전문가들의 대체적인 분석이긴 하지만 양안 관계는 우리의 경제, 외교, 안보와도 결코 뗄 수 없는 밀접한 관계에 있는 만큼 항시 긴장이 높아질 가능성을 배제하지 말고 추이를 계속 면밀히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딥백이었습니다. 현지 시각 칠 일 이스라엘이 피란민들이 머물고 있는 가자의 땅끝 라파에 지상군을 투입했습니다. 이스라엘군 사공일 기갑 여단이 라파에서 이집트로 통하는 국경 검문소의 가자지구 쪽 구역을 장악한 건데 이는 전날 공습을 퍼부으며 주민 소개령을 내린 지 하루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 사이 이스라엘의 라파 공습으로 어린이 아홉 명을 포함해 최소 스물일곱 명이 숨졌고 가자 전역에 대한 공습으로 최소 쉰네 명이 숨지고 아흔여섯 명이 다쳤다고 외신들은 보도했습니다.
ישראל לא תאפשר לו לשקם את יכולותיו הצבאיות כדי להמשיך לחתור להשמדתנו.
일각에선 라파 중심부에서 전면전이 이루어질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는데 이번 라파 지상전의 향후 전개 양상과 또 그에 영향을 줄 핵심 변수는 무엇일까요? 우선 지금 이 순간에도 물밑에서 진행 중인 휴전 협상이 현재로선 가장 큰 변수로 꼽힙니다. 존 커비 미 국가안전보장회의 전략소통조정관은 이스라엘과 하마스 대표단이 카이로에 도착해 휴전 협상이 다시 시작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입장을 자세히 평가해보면 양측이 남아있는 견해차를 좁혀야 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며 우리는 그 과정을 지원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미국 정부는 윌리엄 번스 미 중앙정보국 씨아이에이 국장을 카이로에 파견하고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이견을 조율하도록 했습니다. 윌리엄 번스 국장은 곧 이스라엘로 건너가 네타냐후 총리를 직접 설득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I made it clear <clears throat> that if they go into Rafah, they haven't gone into Rafah yet.
If they go into Rafah, I'm not supplying the weapons that have been used historically to deal with Rafah, to deal with the cities.
이런 협상 상황과 관련해 갈란트 이스라엘 국방장관은 의미심장한 발언을 한 바 있습니다.
הפעולה הזאת תימשך עד אשר נחסל את חמאס במרחב רפיח ובמרחב הרצועה כולה, או עד אשר יחזור החטוף הראשון.
하마스 괴멸의 목표를 강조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인질 석방 규모에 따라서 휴전의 여지를 남겨둔 것일 수 있어서 주목됩니다.
갈란트 국방장관이 얘기했던 게 하마스가 제거되거나 아니면 인질이 돌아올 때 뭐 이런 조건을 달았거든요. 하마스를 완전히 제거하는 건 불가능하다는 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신와르 같은 또의 어떤 변고가 생기거나 뭐 검속을 하거나 제거하거나 아니면 지금 서른세 명 민간인 인질 중에 상당수가 돌아오는 정도의 성과가 있으면 아마 명분을 만들면서 일정 정도 휴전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외신들도 비슷한 맥락에서 이스라엘이 전면전을 펼치기 전 휴전 협상에서 하마스를 압박해서 유리한 고지를 점하려는 의도가 깔린 것이다. 합의 가능성이 여전히 남아있다. 이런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만약 이런 기류가 사실이라면 이스라엘이 하마스 측으로부터 어느 정도 규모의 인질 석방 제안을 받아들일지가 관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협상이 결렬되면 이스라엘이 즉각적으로 전면적인 시가전에 나설 수 있고, 이런 상황은 안 그래도 극심한 기근으로 허덕이고 있는 백사십만 명이 넘는 라파의 난민들에게 인도주의적 재앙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الأونروا الدعم حاليا الأونروا شحيح جدا بالنسبة للأغذية أو المعلبات أو اللي شيء بتدعمنا فيه هي. تقريبا إلها من قبل رمضان لحتى الآن ما وصل إشي غير من أسبوع أو من يومين.
네타냐후의 국내 정치적인 상황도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현재 이스라엘 전시내각을 이끄는 핵심 인물이자 네타냐후 대항마로 꼽히는 베니 간츠 국가통합당 대표는 공개적으로 조기 총선 카드를 요구한 상태입니다. 안 그래도 뇌물수수 등 비리 혐의 세 건으로 기소된 네타냐후 총리로선 자신의 사법 리스크를 줄이고 또 조기 총선 가능성을 차단하는 것이 중요한 의제일 수밖에 없는데, 이런 상황에서 하마스와의 전쟁은 그에게 정치 생명 연장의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베니 간츠 정도가 워낙 이제 지명도가 있고 또 군 출신이기 때문에 상황에서는 총선을 하게 되면 뭐 유력하겠죠. 아니면 이제 이전 정부에서 굉장히 그 중도적 입장을 취했던 야이르 라피드 같은 전 재무장관인가요?
정치인들이 뭐 유력할 것 같긴 한데, 그러나 지금 어쨌든 그 네타냐후 연정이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조기 총선 수용하면서 여기서 물러날 것 같진 않아요. 지금 완전히 전시 분위기를 끌고 가면서 정치적 입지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라
미국을 포함한 서방 국가나 이란, 그리고 그 외에 헤즈볼라와 같은 비국가 행위자들까지 다른 변수도 워낙 많기 때문에 향후 전쟁의 양상은 쉽게 예측하기는 어렵습니다.
이 분쟁 자체가 국제정치 질서의 변화를 아주 극단적으로 보여주는, 그래서 앞으로 어디로 튈지 모르는 그런 내연성을 가지는 분쟁이라고 하는 점에서 우려가 큽니다.
그럼에도 확실한 건 이 사태를 조속히 끝내고 확전을 막는 것이 전쟁으로 고통받는 민간인들의 피해를 줄일 뿐만 아니라 국제정세의 불안정성을 낮춰서 우리에게도 부정적 영향을 최소화하는 길이라는 점입니다. 지금까지 딥빽이었습니다.